가을 특새 네 번째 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리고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 다 찾으셨으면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먼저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입니다. 시작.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이어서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이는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아멘. 우리 이 새벽에도 우리 사도신경 우리 천천히 묵상하는 마음으로 한번 고백해 볼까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제 네 번째 날 우리가 함께 고백할 사도신경의 내용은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입니다. 여기 주어를 이제 나를 넣어서 내가 이 사실을 진정으로 믿습니다 라고 함께 고백하겠습니다. 따라해 볼까요? 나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한 번만 하면 섭섭하죠? 한 번만 더 할게요. 다시 한번. 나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멘. 오늘날에도 그렇지만 특히 초대교회 당시에도 이 예수님이 당하신 이 고난과 죽음에 대한 많은 잘못된 믿음 또는 억측 또는 폄훼 등이 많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당하신 고난을 아예 무시하거나 또는 실제로 있지 않았던 일이라고, 그래서 그것을 신화나 또는 무슨 전설처럼 더 나아가 거짓이라고 매도한다든지, 아니면 이 영지주의자들, 곧 성육신을 부정하는 자들의 주장처럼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있지 않기 때문에 실제 인간이 느끼는 고통, 고난은 당하지 않았다고 한다든지, 아니면 예수님 대신 다른 인간이 십자가에 달려 죽었다는 식의 주장들로 성도들을 미혹했었습니다. 그러나 사도신경은 분명히 고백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을, 그리고 그 사실을 나는 믿는다라고 고백을 하죠. 먼저 이 본디오 빌라도에게라는 표현을 보겠습니다. 우선 이 표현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이 실제 역사 속에 일어난 사건임이 분명함을 증거하죠. 빌라도는 당시 유대 지역의 로마 총독이었고 그의 이름은 역사책에도 이미 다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잠깐 표를 볼까요? 지금 보시면 뭐 순서, 그리고 이름, 그리고 재임 기간이 나와 있습니다. 저들은 바로 유대를 다스렸던 로마의 총독들입니다. 그래서 차례대로 보시면 코포니우스, 마르쿠스 암빌리우스, 아니우스 루푸스, 발레리우스 그라투스, 그 다음 누가 나옵니까? 폰티우스 필라투스. 좀 뭐 비슷하죠? 누굴까요? 예, 저 사람이 바로 본디오 빌라도이고 그의 재임 기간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십육 년에서 주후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으로 되어 있어요. 즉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기간 그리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때와 어떻습니까? 일치하고 있습니다. 됐습니다. 즉 예수님의 역사성 그리고 그 실존성에 대한 명백한 증거이죠.
예수 그리스도와 기독교는 허구나 상상, 신화에 기반한 것이 아닌 실제이며 그러므로 우리의 구원 또한 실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매주일 뭐 교회에서나 또 주중에 또 기도 모임에서 우리가 신앙 고백을 통해서 끊임없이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이름을 굳이 반복해서 언급할 필요가 있는가? 본디오 빌라도가 빠진다고 해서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이 뭐 크게 달라질 것 같지 않은데 왜 이러한 이름을 자꾸 언급하는가? 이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부분을 라틴어 사도신경에서는 Passus sub Pontio Pilato라고 합니다. 여기서 passus는 영어의 패션과 같이 고난을 받다라는 뜻이고, sub는 이제 서브, 아래에 이런 말인데, 이 말은 바로 빌라도의 통치 하에서, 그 밑에서, 그러니까 빌라도의 통치 아래에서라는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빌라도에게 직접 어떤 물리적인 고난을 받았다기보다는 바로 빌라도의 통치 시기에, 빌라도의 통치 하에라는 뜻이 되는 거죠. 빌라도는 총독, 곧 로마의 고위 관리로서 당시 팔레스타인, 이 유대 땅의 통치자이자 더 나아가 세상의 정부를 대표하는 사람으로 우리가 봐야 됩니다. 그는 또한 재판관의 역할도 했어요. 대제사장 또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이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끌고 와서 재판을 해달라고 했잖아요. 왜냐하면 당시 유대인들에게는 사형을 요하는 중범죄자에 대한 재판권이 없었습니다. 오직 로마 총독만이 가능했어요. 왜냐하면 그 당시 유다는 로마의 속국, 식민지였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로마 총독 빌라도의 권세 아래 통치하에서는 유대인들의 그 산헤드린 공회나 또한 제사장들도 고개를 숙여, 숙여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이처럼 로마 정부를 당시로서는 세상을 대표하는 그가 예수님을 향해서 뭐라고 판결합니까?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팔 절에 빌라도가 이르되 진리가 무엇이냐 하더라. 이 말을 하고 다시 유대인들에게 나가서 이르되 나는 그에게서 아무 죄도 찾지 못하였노라.
그는 지상 최고의 법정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죄가 없다고 선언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예수님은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속죄 제사에 합당한 제물, 즉 죄 없고 흠없는 제물이란 뜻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구 절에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라고 했죠. 빌라도 자신은 이 사실을 몰랐겠지만 그는 그렇게 세상 정부를 대표하는 자로 예수 그리스도의 무죄함을 선포했던 것입니다. 무죄하신, 흠없고 완전하신 예수님만이 우리를 위한 희생제물, 화목제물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빌라도는 이 아무 죄도 없는 예수님에게 결국 어떻게 했습니까? 십자가형을 선고하고 말았습니다. 즉 그는 공의보다는 정치적 입지를 생각했고 하나님이 아닌 군중을 두려워해서 자기가 죄 없다고 선언했던 예수님을 바로 군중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저들에게 넘겨주고 말았지요. 그러면서 그는 손을 씻으면서 이 일은 자신과 아무 상관이 없다고 했지만 오히려 그는 인류 역사상 가장 어리석은 책임 회피의 상징이 되고 말았습니다. 빌라도의 선언대로 예수님은 죄가 없으셨지만 그 빌라도 앞에 서 계신 예수님은 빌라도와 다른 사람들이 볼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고 헤아릴 수도 없는 세상 그 어떤 죄수와도 비교할 수 없는 큰 죄덩이, 큰 죄책을 짊어지고 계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세상 모든 죄인의 죄를 과거부터 현재 미래까지의 죄를 다 담당하셨고 하나님은 그를 십자가에 달려 죽도록 빌라도를 통해서 일하신 것입니다. 그 죄가 누구의 죄라고요? 바로 내 죄입니다. 나의 죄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이 나의 죄를 대신 짊어지신 거예요. 나의 죄로 내가 죽어야 하는데 그 죄를 죄 없으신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시고 죄덩어리가 되셔서 죽으셔야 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빌라도의 입을 통한 하나님의 판결이었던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빌라도에 대한 언급은 매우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 다음으로 이어서 고난을 받으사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빌라도의 통치 기간 동안만 혹은 공생애 후반부 십자가에서 달리는 그 과정에서만 고난을 받으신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아들이 하늘 보좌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이 땅에 오신 것부터가 엄청난 고난이었습니다. 그분은 완전한 인간으로서 당하는 모든 고난을 다 겪으셨어요. 또한 완전한 하나님, 죄 없으신 하나님이시면서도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는 말로 다 할 수 없는 그 고난, 그로 인해 죄덩어리가 되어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단절되는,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그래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나이까라고 부르짖던 영적인 고난까지 온전히 당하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사, 이 말 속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시며 자신의 모든 것, 바로 그 목숨까지도 내어주신 깊은 순종과 헌신과 희생이 담겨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러한 고난과 고통이 인간적인 시선으로 볼 때는 너무나 비참하고 한없는 비극이지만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는 바로 구원의 시작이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삼 절에서 베드로는 말합니다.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이처럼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의 죽음은 우연이라든지 또는 실패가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 가운데 이루어진 일임을 분명히 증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셨음을 믿는 이 고백은 그분이 신성만 가지고 있기에 혹은 영적인 모습으로만 존재했기에 인간의 고난을 느끼지 못한다는 영지주의와 가현설 등의 그런 헛소리들을 떨쳐버리게 합니다. 그리고 실제적이고, 실제적이고 생생한 고난은 바로 예수님의 사명이었고 의도된 고난이었던 것입니다. 죄로 인해 내가 당했었고 내가 당하고 있고 내가 당해야 마땅한 모든 고난을 예수님께서는 홀로 다 당하셨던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요 예수님이 받으신 명령이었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이에 대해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그렇게 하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은 나를 위해, 우리를 위해, 곧 나의 죄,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어요. 죄 없고 흠 없으신 그분이 자기 백성을 의롭게 하시기 위해 바로 이 죄 많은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 대신 고난을 받으시며 자신의 사명을 이루어 가셨어요. 자기 백성을 위해 고난을 당하기 위해 그분은 인간이 되셨습니다. 그럼 이 고백 앞에서 아, 예수님께서 날 위해 고난을 당하셨구나, 죽으셨구나, 슬프구나, 이 정도로 끝내야 됩니까? 절대 아닙니다. 바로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그분과 연합되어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고, 또한 우리 그리스도께서 가장 뛰어난 가치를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고난에 동참할 때 그 가장 뛰어나고 고귀한 예수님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서 구 절에 보시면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이니 곧 믿음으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의라. 아멘.
바울은 가장 고귀한 것을 얻기 위해 세상이 주는 일시적이고 찰나적인 것들을 버리며 기꺼이 고난을 택하겠다고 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예수님을 얻기 원한다면 기꺼이 이 세상의 유익을 내려놓는 고난을 감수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해야 하는 또 하나의 이유는 그 고난과 죽음에 동참해야 우리가 비로소 부활에 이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에 보시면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멘. 바울은 복음에 대한 열정으로 고난에 동참하려고 했고 오직 영광의 길은 십자가의 길을 통해서 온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그는 기꺼이 고난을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지금 나에게 복음에 대한 열정이 있습니까? 그리고 지금 걷는 이 십자가의 길 너머에는 분명히 영광의 보좌가 있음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그럼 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나의 육체에 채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의 신앙 고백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로 이어집니다. 많고 많은 사형 방법, 사형 도구 중에 왜 하필 십자가입니까? 교수형도 있고 참수형도 있고 화형도 있는데 왜 십자가일까요? 십자가는 단순한 사형 방법, 사형 틀이 아닙니다. 그것은 수치와 저주의 상징이었어요. 로마 시대의 가장 흉악한 범죄자들에게나 행하던 사형 제도가 바로 십자가형이었습니다. 너무나 수치스럽고 또한 잔인해서 로마의 자국민 또는 시민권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내리지를 않았어요. 식민지 또는 속국의 특별히 그 반역자라든지 반란 세력이라든지 흉악범이라든지 파렴치범들에게나 내리던 형벌이었고 그것을 통해 본보기를 삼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인 베드로는 십자가형에, 로마 시민권이 있던 바울은 참수형을 당했던 거예요. 십자가형.
이미 십자가를 지기 전부터 나비나 뼈가 끝에 달린 채찍을 때려 과다출혈이 발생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거의 팔십 킬로그램에 육박하는 그 무거운 십자가를 범죄자가 스스로 지고 가게 했어요. 자기가 매달릴 십자가를 자기가 지고 가야 되는 그 비참함. 그리고 나서 실오라기 하나 남기지 않고 발가벗겨 누입니다. 그리고 엄지손가락보다도 굵은 못으로, 쇠로 된 못으로 손목과 발목을 나무에 박지요. 단번에 죽지도 않고 몇 날 며칠 몸에서 모든 피와 물이 다 빠질 때까지 엄청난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한마디로 말려 죽이는 거죠. 그런데도 죽지 않으면 큰 쇠몽둥이로 허벅지를 쳐서 그 정강이 뼈를 부러뜨려서 죽였습니다. 이러한 끔찍한 형벌이기 때문에 초대교회에서는 이 십자가를 기독교의 상징으로 쓰는 것을 너무나 두려워했고 거부했었습니다. 이러한 거부감은 초대교회뿐 아니라 유대인들 또는 로마나 헬라인들도 마찬가지였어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유대인들은 왜 꺼려했습니까? 십자가의 재질이 뭡니까? 나무지요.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증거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삼 절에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맞아요. 나무에 달린 자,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 맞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게 맞아요. 그러나 자기의 죄가 아니라 누구의 죄 때문에? 바로 나의 죄 때문에. 내가 그 나무에 달리고 내가 거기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야 하는데 예수님이 대신 달리시고 예수님이 대신 저주를 받으신 거예요. 그런데도 유대인들은 꺼려했습니다. 저 예수는 자기의 죄로 그렇게 된 것이라고.
이것을 이사야 선지자는 이렇게 예언했죠. 이사야 오십삼 장 사 절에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래서 유대인들은 십자가를 꺼려했고 이방인 헬라인들은 아니 어떻게 메시아가 나무에 달려 사형을 당하나? 참으로 어리석도다. 자기 자신도 구원하지 못하는 메시아가 무슨 메시아인가? 참으로 미련하구나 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은 오늘날까지도 이 십자가를 반박하고 거부하고 혐오하고 조롱합니다. 그 십자가 앞에서도 여전히 예수님을 원수처럼 대하고 대적을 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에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러나 여러분, 이 십자가는 구원받은 우리에게 무엇이 됩니까? 우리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죽음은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신 대속의 죽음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단지 육체의 고통만을 겪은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진노와 하나님으로부터 버려지심을 대신 경험하셨어요. 이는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서 말하듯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이 말씀을 성취하신 것이고 그 결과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화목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희생제물이 되셨고 하나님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 전까지는 진노의 자식이요 마귀의 자식이었던 우리와 갈라져 있었지만 그리스도 십자가의 그 피로 인해서 우리와 화목하게 하신 것입니다. 이 화목이 바로 복음의 중심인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결코 실패가 아닙니다. 꺼려지거나 미련한 것이 아닌 위대한 승리였습니다. 그분은 사망의 권세 아래까지 내려가셔서 우리를 건지셨어요. 사망의 골짜기마저도 그분의 사랑과 구원의 손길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죽음을 맞이하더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그분이 이미 그 길을 걸으셨고 우리를 위해 그곳에 먼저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놀라운 십자가의 사랑을 매 순간마다 마음에 깊이 새기시기 바랍니다. 이 사랑은 이론이나 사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피 흘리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거룩한 행동이요 결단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하지요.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사 절에 우리도 함께 고백해 볼까요? 시작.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아멘. 세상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부끄러워하고 미련하다고 하고 대적을 하지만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그 십자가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또 십자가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을 정도로 우리의 최고의 자랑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내일도 날마다 우리는 이 십자가 앞에 나가야 됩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다시 살아 움직이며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소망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 다시 전심으로 고백해 보겠습니다. 따라야 합니다. 나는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멘.